초등부 금상 박채은 축하합니다.
네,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네, 초등부 댄스 부분 대상, 아, 금상, 지금 성명 박채은. 위 학생은 우송정보대학에서 주최하고 글로벌 실용예술학부에서 주관하는 제팔 회 이천이십오 우송 페스티벌에서 좋은 성적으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송정보대학 총장회. 네, 축하합니다. 네. 네, 상패 잘 들고요. 앞에 카메라 바라보고 사진 찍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축하합니다. 시상에 도움을 주신 주영기 교수님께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